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 찰리입니다. 저는 지금 클락힐스빌리지 어, 파이브 bedroom 답사를 나왔습니다. 이, 이 들어가는 이제 현관 모습인데요. 어, 총 삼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일 층에는 큰 거실 주방하고 방 하나, 이 층에 방 세 개, 그리고 삼 층에 나머지 방이 있습니다. 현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어, 우측으로 굉장히 크게 여섯 칸짜리 신발장이 세팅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층 계단 올라가는 밑부분은 조그만 창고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현관 모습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바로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이제 거실이 나옵니다. 인테리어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조명도 간접 조명까지 포함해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멋있게 인테리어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바깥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큰 창문이 있고요. 그 다음 반대편에 보시면은 티비 테이블이 아예 세팅이 돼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티비 반대편으로는 스탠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어, 큰 사이즈의 소파가 세팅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천정 인테리어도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편에 보시면은 육 인용 큰, 큰 식탁 테이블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또 이제 주방이 세팅되어 있고요. 안에 보시면 일 층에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화장실은 바닥, 벽면 다 타일 마감되어 있고, 어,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하고, 어, 슬라이딩 욕실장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에는 큰 창문이 있고 블라인드 세팅되어 있는 모습하고 세 칸짜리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거실 쪽으로 나 있는 창문이 또 하나가 있고요. 퀸사이즈 침대 세팅됐고 천정 조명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다음 벽면에 스탠드 에어컨까지 세팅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닥은 마루 마감되어 있고 벽면은 페인트 마감되어 있습니다. 주방 보시면은 굉장히 클래식한 분위기의 주방인데요. 상부장, 하부장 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 주방 후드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큰 사이즈의 주방 개수대도 이제 새 제품으로 교체가 된 상태고요. 주방 안쪽으로 보시면 보조 주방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게 빌트인 공사가 되어 있고요. 보조 주방 역시 개수대하고 그다음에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 주방 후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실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조그만 창고가 또 있는데 여기도 다용도실로 쓰시거나 아떼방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을 보여드렸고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올라가는 계단 경사도 굉장히 괜찮고요. 계단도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고 난간 역시 잘 만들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쭉 올라가시면 이제 삼 층 방이고요. 이 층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올라오는 부분도 창문 채광이 좋아서 조명이 없어도 굉장히 낮에는 밝습니다. 복도 타입으로 되어 있고 첫 번째 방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 보시면 굉장히 큰 사이즈고요. 세 칸짜리 넓은 창문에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고 킹 사이즈 침대에 세팅된 모습이고요. 벽면으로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티비 반대편으로 아트 월이 세팅되어 있어서 뭐 티비 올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다른 수납 공간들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페인트 마감되어 있고 안쪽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이고요. 붙박이장이 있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이제 화장실이 있는데요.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화장실입니다. 마찬가지로 바닥은 타일 마감되어 있고 세면대, 그 다음에 양변기, 그 다음에 욕실장, 그 다음에 큰 사이즈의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간접 조명까지 해가지고 이제 천장 인테리어를 디테일하게 해놨고요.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 이동하시다 보면은 또 보조 주방이 여기도 있습니다. 이 층에서도 간단한 음식들 해서 먹을 수 있도록 보조 주방이 세팅되어 있고 방 두 개가 더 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방도 역시 안에 화장실이 다 있고요. 어, 타일 마감되어 있는 모습하고 샤워부스, 욕실장, 세면대, 그 다음에 양변기입니다. 보시면은 이 방 역시 퀸 사이즈 침대 세팅되어 있고요. 큰 사이즈의 어, 두 칸짜리 창문이고요. 창문에 블라인드 설치된 모습하고 천정 조명, 그리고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대 맞은편 창문 쪽에서 보시면은 이제 세 칸짜리 거울이 달려있는 붙박이장이 세팅된 모습입니다. 네, 이어서 이제 이 층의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역시 이제 바닥은 마루 마감되어 있고 벽면 페인트로 깔끔하게 흰색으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하고 천정 조명, 그 다음에 창문에 블라인드 세팅, 그리고 퀸 사이즈 침대 커버까지 다 씌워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역시 맞은편에 벽걸이 에어컨 설치된 모습이고요. 이 방 역시 방 안에 화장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 칸짜리 붙박이장하고 안에 화장실 모습입니다. 화장실은 역시 그레이톤으로 어, 타일 마감되어 있고 샤워부스하고 이제 욕실장, 그리고 세면대, 그 다음에 양변기까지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층은 작은 주방 하나하고 방 세 개가 구성되어 있, 구성되어 있다는 점 강조드리면서 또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 올라가는 부분도 다 창문이 있어서 굉장히 밝기가 좋습니다.
삼 층 올라와서 보시면 이제 통으로 쓰실 수 있는 하나의 방이 되는데요. 여기도 작은 세면대 하나 방 안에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는 화장실, 이제 여기 양변기하고 샤워부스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의 모습인데요. 방 사이즈 역시 높고 넓고 그 다음에 층고도 확보가 돼서 굉장히 밝습니다. 어, 침대가 있는데 이 사이즈는 음, 퀸 사이즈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역시 큰 창문에 블라인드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서 보시면은 이제 벽걸이 에어컨까지 설치가 돼서 삼 층까지 이제 프라이빗하게 쓸 수 있는 공간이 나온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클락힐스 빌리지 어, 파이브 bedroom 어, 답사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은 카톡으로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께는 어, 나중에 방문했을 때 무료 픽업 서비스 등 각종 편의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 찰리입니다. 어, 저는 지금 클락힐스 빌리지에 어, 분리형 two bedroom 어, 각장 건물이 어, 분리돼서 나눠져 있는, 한국식으로 보면 옥탑방인데요. 굉장히 잘 꾸며져 있는 어, two bed에 나와 있습니다. 분리형으로 보시면 되고요. 큰 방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건너편으로 또 한 채의 집이 있습니다. 이렇게 옥상도 굉장히 잘 꾸며 놓으셨는데요. 이제 파라솔이 있는 의자 이런 데서 뭐 이제 술이나 파티 즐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골프 연습할 수 있는 공간까지 해 두시고 인조잔디 깔아 놓으셨고, 그 다음에 이제 걸을 수 있는 어, 건강 워킹 같은 거 할 수 있도록 자갈도 깔아 놓으셨습니다. 반대쪽에 보시면은 또 이제 인조잔디 위에 최대 뭐 열 명까지도 파티 같이 즐길 수 있게 외부 테이블 만들어 놓으셨고요. 티타임 즐길 수 있는 작은 테이블도 있습니다. 굉장히 감성적으로 이제 한국분들 좋아하실 만한 집인 것 같은데요. 한번 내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데 위에 테라스는 데크목으로 이제 인테리어 마감돼서 어, 쉴 수 있는 공간, 비가 와도 괜찮을 것 같고요. 외부에 신발장하고 작은 냉장고가 하나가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굉장히 수납할 공간이 많은 이제 빌트인 붙박이장이 있고요. 반대편에 보시면은 티비하고 티비 테이블, 그 다음에 어, 리클라이너 소파까지, 안마의자까지 세팅되어 있는 집 내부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침대 보시면은 슈퍼 싱글 사이즈하고 그 다음에 퀸 사이즈 침대가 분리형으로 두 개가 같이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 침대 머리맡에는 이제 자연 조명이 들어올 수 있는 통유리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방 내부에도 이제 냉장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 모습입니다. 어, 빌트인으로 다 짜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 구짜리 인덕션하고 그 다음에 큰 개수대가 있고, 그 다음에 조명도 나올 수 있게 자연 채광 통창이 있습니다. 그 주방 후드까지 세팅된 주방의 모습이고요. 바닥은 어, 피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벽면은 다 페인트로 마감되어 있고 창문마다 다 블라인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두 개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어, 뭐 더워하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에 화장실 보시면은 어, 예쁘게 인테리어된 작은 세면대와 그 다음에 비데가, 수동 비데가 있는 어, 양변기, 그리고 샤워부스까지 설치되어 있고 온수조절 보일러도 안쪽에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건너서 이제 반대편에 있는 또 다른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데크목 위에 조명도 너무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뭐 운동도 할 수 있는 샌드백도 설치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뭐 빨래 같은 것도 굉장히 날, 날씨 좋을 때는 널어 놓으시면 금방 마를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부 모습도 한번 보시고요. 내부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방 들어오시면은 이제 첫 번째 방하고 좀 느낌이 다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퀸 사이즈 침대하고 또 이제 슈퍼 싱글이나 슈퍼 싱글 사이즈의 침대 두 개, 두 명이 충분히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이고요. 작은 실링 팬도 설치가 되어 있고 벽걸이 에어컨도 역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공간 활용해서 위에 상부장을 만들어 놔서 어, 수납할 공간도 굉장히 많고요. 이 아래쪽 하부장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은편으로 보시면 이제 주방 모습인데요. 주방도 마찬가지로 다 이제 상부장, 하부장 빌트인 가구를 만들어 놔서 수납 공간 좋게 해놨습니다. 사 인용 식탁 테이블이 세팅되어 있고요. 반대편에 또 하나의 벽걸이 에어컨, 그 다음에 천장에 실링 팬이 있습니다. 큰 사이즈의 냉장고가 있고요. 주방 모습 보면은 상부장, 하부장 마찬가지로 나눠져 있고 개수대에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까지 설치된 모습입니다. 굉장히 아기자기한 인테리어인데요. 여기도 이제 선반장이 있어서 각종 뭐 식제품이나 이런 것들 수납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여기도 화장실이 마찬가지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하고 그 다음에 양변기 세팅된 모습이고 환기에 도와줄 수 있는 작은 창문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어, 감성이 있는 옥탑에 설치되어 있는 집들을 한번 보러 왔는데요. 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카톡 문의 주시면은 자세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 찰리입니다. 오늘은 저희 필탑부동산이 위치한 곳을 한번 촬영해보고 사무실 안에 저희 이제 직원들 어떻게 근무하고 있는지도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처음에 보여드린 장소에서 어, 이쪽 방향으로 쭉 가시면은 이제, 어, 드림마트, 그 다음에 어, 동광 몬테라스를 갈 수 있는 길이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시면은 이쪽 길이 이제 쭉 가시면 서울호텔하고 포스코 후문 쪽이 나옵니다. 클락힐스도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 사무실이 여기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는 이제 온스파, 온호텔 이렇게 있고, 저희 사무실이 있는 건물에는 어, 어, 카페 프린세스라고 이제 커피숍이 있고요. 그리고 공간에 식당이 있고, 그 다음에 청기와라는 식당도 있고, 또 충만치킨이라고 새로운 치킨집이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위층에는 마사지 삼, 샵이 있고요. 이 층에 저희 사무실이 위치한 곳입니다. 어, 저희 사무실 위에 올라가서 한번 입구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 층에 저희 사무실 앞에 올라왔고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보시면은 필탑 사무실 입구입니다. 네, 이어서 저희 사무실 안에 이제 저희 직원분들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엄마 이제 저희 사무실 오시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똑같이 이런 모습을 보게 될 거고요. 한 분 한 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경리 업무 총괄하고 있는 조임, 그리고 저희 이제 대관 업무하고 있는 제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메인 매니저 조나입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 이제 운전 맡아주고 있는 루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뭐 대관 업무하고 프라델라 업무 맡아고 있는 레이아입니다. 그리고 저희 사무실에 속해 있는 어, 아떼들인데 저희 청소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메인 상담하는 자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 자리가 이쪽에 있습니다. 제가 업무 보는 책상이고요. 안쪽에 가시면 이제 저희 대표님 안에 계시는데 여기서 이제 상담 업무 보시고 대표님 있습니다. 저희 대표님 케빈리 대표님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대표님 방이 이렇게 돼 있고요. 뭐 사무실에 없는 거 없이 <laughs> 다 갖춰놓고 재미있게 저희 업무 보고 있는 필탑 부동산 사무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